오, 이거 좋은데? 안녕하세요, 규프로입니다. 오늘은 이 얼리 익스텐션, 이렇게 배치기라고 하죠. 많은 골퍼분들이 이렇게 허리 앵글이 빨리 펴지면서 공에다가 파워 전달을 정확히 못하세요. 몸의 힘은 잔뜩 들어가서 세게 친 것 같지만 사실 비거리가 안 나게 되는 사실 바로 이 얼리 익스텐션, 바로 배치기인 것이죠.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 배치기 동작을 교정하시려고 레슨을 받으시거나 또는 유튜브 영상을 시청하시면서 다운스윙 때 이게 힙이 앞으로 나가면 안 되는구나 라는 걸 공부하시면서 많은 연습을 하세요. 최대한 다운스윙 때 힘을 안 쓰려고. 하지만 저는 오늘 이 배치기 동작을 좀 다른 방법으로 좀 알려드리려고 하거든요. 이 백스윙 할 때서부터 어드레스 때 만들어진 이 허리각, 허리 앵글, 이 허리 앵글을 이렇게 피시는 분들이 있어요. 클럽을 번쩍 들어 올리면서 이렇게 허리가 펴지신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. 이 부분은 많은 분들이 간과하고 계세요. 다들 집중하시는 건 다운스윙 때만 앞으로 나가지 않게 해주시지 백스윙 때는 신경을 잘 못 쓰시는 분들이 많습니다. 이미 펴진 상태에서 칠 때만 하려고 하면 이거 어떻게 공이 맞을까요? 이게 스윙이 <laughs> 제대로 되지가 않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제가 이 백스윙 때서부터 허리 앵글을 확실하게 잡아줄 수 있는 좋은 연습 방법을 준비했거든요. 쉽게 따라 하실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. 집에 가셔서 이제 이런 벽을 좀 찾아주시고 이 벽에다가 이렇게 어드레스를 해주실 거예요. 이때 어드레스 할 때 포인트는 이렇게 엉덩이만 닿게 해야 되는데 이 벽에다가 엉덩이를 기대지 마시고 최대한 숙여진 상태에서 먼저 잡아놓고 뒷걸음질 쳐가지고 엉덩이가 살짝 닿을 듯 말 듯 좀 닿습니다. 지금 엉덩이 다 있어요. 자, 그럼 이 상태에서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게 백스윙 할 때부터 이미 허리가 펴지신 분도 있다고 말씀드렸죠. 굉장히 많아요. 제가 이 연습 드릴을 이제 회원님들에게 적용을 해보면, 자, 백스윙 한번 해보세요 라고 하면은 상체에 힘이 번쩍 들어가게 되면서 오른쪽 등과 팔, 어깨가 다 닿아 있으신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. 네, 이렇게 백스윙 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습니다. 여러분도 집에서 한번 따라해 보세요. 그래서 백스윙 할 때 무의식적으로 그냥 올리시다 보면은 이렇게 번쩍 올리게 돼요. 등 절대 닿으시면 안 돼요. 백스윙 때도 항상 엉덩이, 오른쪽 엉덩이는 닿아주시면서 오엉 해주시지만 이 허리는 절대 뒤로 등을 대지 마시고 숙여진 느낌으로 이렇게 백스윙을 해주셔야 해요. 약간의 간격이 좀 있으셔야 합니다. 그러면 이제 백스윙 할 때는 오엉. 그러면 다운스윙 때는 뭘까요? 왼엉일까요?
Nope.
아닙니다. 다운스윙 때는 왼쪽, 왼쪽 주머니.
오엉 왼주. 왼주 할 때는 왼쪽 주머니, 이 왼쪽 주머니가 이 벽에 턴을 하면서 닿아준다는 느낌으로. 이때 중요한 포인트는 오엉이 닿았었죠. 오엉이 닿으면서 이 간격 유지해주고 왼엉으로 갈 때 이 오른쪽 엉덩이는 앞으로 나가야 돼요. 하지만 왼쪽 주머니가 닿았기 때문에 이거는 얼리 익스텐션이 아닙니다. 근데 많은 골퍼분들이 이게 얼리 익스텐션 허리 펴면 안 되지 라고 하면서 오엉까지 같이 닿으면서 이렇게 엉덩이 대꾸 치시는 분들 많아요. 이러면 힘 잔뜩 들어갑니다. 어깨 승모근 잔뜩 올라오게 되고 팔로우 피니시에 넘어갈 수가 없어요. 굉장히 뻣뻣합니다. 조심하셔야 해요. 최대한 팔을 이렇게 릴렉스 해주시면서 오엉 왼주, 오엉 왼주. 그러면은 이제 여러분들이 느낌을 계속 반복해 보시면 오엉 할 때는 왼쪽 엉덩이가 떨어져요. 벽에서. 이거 두 개 다 앵글 정확히 지키려고 하지 마세요. 이러시는 분들 굉장히 많습니다. 얼리 익스텐션 하면 안 되지. 아, 허리 앵글 중요해. 상체각 중요하지 라고 하면서 이렇게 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아요. 힘들어요. 지금 저도 힘듭니다. 그게 아니라 오엉 할 때는 왼쪽 엉덩이 떨어져요. 오엉만 닿아요. 오엉 왼주, 오엉 왼주. 오엉에서 왼주 넘어갈 때 다운스윙과 임팩트죠. 이때 왼쪽 등과 왼쪽 어깨가 이 벽에 이렇게 닿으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. 번쩍 일어나는 거죠. 확 당겨주면서. 네. 아마 여러분들이 실제로 아, 실제 샷이다 라고 상상해 보시면 아마 힘쓰면서 이렇게 번쩍 닿으시는 분들 굉장히 많을 거예요. 이러면 이제 말 그대로 얼리 익스텐션인 거예요. 허리가 빨리 펴졌기 때문에. 나중에 피니시 할 때는 닿아도 상관없어요. 이게 지금 벽이 있기 때문에 팔이 뒤로 안 가지만 피니시 할 때는 닿아도 되는데 이미 팔로스루 할 때부터 클럽이 지나가지도 않았어요. 공 있는 쪽으로 임팩트가 되지도 않았는데 이렇게 등 쪽으로 닿으시는 분들 굉장히 많습니다. 이러면 스윙이 굉장히 힘들어져요. 왼주 할 때 항상 이쪽 등 쪽도 간격, 어깨와 등 간격을 벽에다 좀 만들어 주시면서 왼주, 이거 굉장히 중요합니다. 자, 이제 체크사항 다 말씀드렸고요. 이제 마지막으로 연습 방법 한번 보여드릴게요. 집에 가셔가지고 엉덩이 댄 다음에 오엉 왼주 하면은 하체 리드부터 좀 신경을 써주시는 거예요. 백스윙 때도 오엉 턴 해주면서 얼리 익스텐션 지켜주시고 왼주 하면서 하체 리드 해주세요. 그러면 클럽을 잡고 있는 손과 팔이 왼주 하면은 바로 가슴 앞쪽까지 쭉 넘어가 있어요. 이게 결국은 헤드 스피드를 만들어내는 거죠. 왼주 하면서 이 동작을 연습을 한 10번씩 많이 해보세요. 오엉 왼주, 오엉 왼주, 오엉 왼주.
저도 사실 이 벽 드릴을 할 때는 약간의 몸에 힘이 좀 들어가거든요. 왜냐하면 저희가 실제 스윙 할 때는 워낙 빠른 찰나여서 이런 허리 근육의 텐션을 느끼기가 어려워요. 자극을 느끼기가 어렵습니다. 하지만 오엉 왼주 이렇게 반복해 주셔서 근육의 힘을 좀 느껴주시고 자극을 느껴주시면 실제 샷을 하실 때는 이 오엉 왼주 드릴을 적용해 주시면 이제 얼리 익스텐션도 방지해 주면서 스파인 앵글, 이 허리 앵글을 유지해 줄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힘을 쓰면서 공을 치더라도 항상 정확도 있게 공에다가 파워 전달을 해줄 수 있는 거예요. 제가 이제 클럽을 들고 이제 실제 샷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이제 벽에서 오엉 왼주 드릴을 충분히 연습하셨다면 이제 여러분들은 70% 이상 얼리 익스텐션 교정이 끝난 겁니다. 자, 이제 실제 스윙에 적용 한번 해볼게요. 뒤에 벽이 있다 생각해 주시고, 뭐 실제로 벽은 없지만 항상 벽이 있다라고 생각해 주셔야 해요. 이때 이제 오엉 할 때 상체 간격 유지해 주시면서 오엉 하셔야 해요. 근데 이제 벽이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간혹 이제 어떤 케이스가 있냐면 턴을 잘 안 하시고 그냥 엉덩이만 뒤로 이렇게 미시는 분들이 있어요. 제가 여기 스티커를 좀 붙여놨죠. 뒷주머니 좀 끝에 라인에 이 스티커가 뒤에 벽이 없지만 벽이 있다라고 생각해 주시면서 최대한 스티커로 턴을 해주시는 거예요. 힙 턴을 하는 거죠. 이제 오른쪽 골반 힙 턴을 해주시는 겁니다. 오엉 할 때 뒤에 다 주시고 오엉. 자, 그러면 이제 왼쪽 엉덩이는 앞으로 나왔겠죠. 외회전을 하면서 이렇게 앞으로 나왔을 거예요. 자, 이 상태에서 이제 다시 왼주 할 때 항상 왼쪽 주머니가 뒤에 벽에 닿아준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턴을 많이 해주셔야 해요. 충분하게 턴을 해주셔야 합니다. 이게 처음에 공을 치기 전에는요, 허리가 뻐근해요. 굉장히 아픕니다. 아까 왼주 드릴할 때 허리 많이 아팠듯이 굉장히 허리가 아픈데 그 이유는 왜 그런 거냐면 실제 스윙 할 때는 왼주 해주면서 이 허리 앵글이 유지가 된 상태에서 클럽 헤드의 원심력, 스피드에 의해서 순식간에 클럽과 팔이 이렇게 가슴 앞쪽으로 가 있어요. 그러고 나서 이제 클럽의 원심력에 의해서 쭉 허리가 펴지는 거예요. 그럼 자연스럽게 팔로우 피니시가 나오겠죠. 이때는 허리가 이렇게 다 펴지셔도 돼요. 물론 뭐 이렇게까지 펴지는 않겠지만 약간 굴곡이 좀 있는 상태에서 충분히 이렇게 허리가 펴지셔야 합니다. 근데 간혹 이렇게 왼주 하시면서 쭉 왼주 하면서 이렇게 허리 안 펴시려고 하시다 보면 피니시가 안 넘어가게 되죠. 이렇게 하시면 허리에 데미지가 많이 가기 때문에 부상의 위험이 있습니다. 제가 왼주 할 때 이렇게 팁을 하나 드리자면 실제로 저에게 레슨 받는 회원님도 왼주 했어요, 충분히 했어요 라고 하지만 제가 봤을 땐 한참 부족합니다. 왼주가 아니라 거의 뒷주머니예요. 왼쪽 뒷주머니. 그게 아니라 왼쪽 진짜 바지 주머니가 거의 벽 옆에 닿을 정도로 충분히 턴을 하셔야 하거든요. 아니, 너무 부담스러워하지 마시고 일단 충분히 턴을 해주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이때 제가 지난 영상, 과거 영상에도 이 힙턴 강조할 때 누군가 왼쪽 주머니를 뒤에서 확 잡아 당겨준다는 느낌으로 샷을 해달라고 말씀드렸어요. 여러분도 진짜 말 그대로 누가 주머니를 이렇게 당겨준다는 느낌으로 왼쪽 벽에다 강하게 쳐주셔야 하체 리드가 나오면서 축이 탁 만들어지고 그 순간 허리가 펴지지 않으면서 클럽과 손과 팔이 빨리 지나갈 수 있는 이 공간을 만들어 주셔야 하는 겁니다. 오엉 할 때 이 왼쪽 엉덩이 살짝 떨어져야 해요.
그래서 왼주 할 때는 클럽이 빠르게 몸 앞쪽으로 손과 팔 클럽이 빠르게 지나가 주셔야 합니다. 왼주 할 때, 왼주 할 때 항상 클럽이 빠르게 지나가 주셔야 해요. 자, 이제 오엉 왼주로 느낌은 이해하셨지만 아직 공의 타격감이 좋지 않으실 때가 있을 거예요. 자, 이제 왜 그런 것이냐면 평상시에 얼리 익스텐션, 이렇게 배치기 하셨던 분들은 분명히 보상 동작이 있습니다. 저희가 골프 스윙을 할 때는 항상 클럽 헤드로 공을 쳐야 되기 때문에 결국 릴리즈라는 동작이 있거든요. 하지만 허리가 빨리 펴지면서 릴리즈 하시게 되면 이 보상 동작이 손목 사용이 굉장히 많겠죠. 이렇게 해서 공을 어쨌든 맞추셨던 분들이 갑자기 허리를 이렇게 숙여주시면 어떻게 될까요? 허리를 숙이면 당연히 땅에 맞을 수도 있겠죠. 당연히 처음엔 땅에 딱 맞을 수도 있어요. 너무 무서워하지 마시고 계속 오엉 왼주 하시다 보면 차근차근히 처음엔 좀 뒷땅 맞더라도 계속 왼주를 좀 과감하게 해주세요. 그러면 점점 체중 이동과 팔의 lagging이 나오게 되면서 이제 뒷땅이 좀 사라지고 공의 타격감을 좀 찾을 수 있을 거예요. 자, 먼저 이제 연습하실 때 이렇게 팔의 힘을 좀 빼주면서 빈 스윙을 몇 번 해주세요. 이때는 최대한 팔의 느낌이, 팔이 이렇게 몸 앞에 쑥쑥 지나가 주게, 그러면서 추가적으로 오엉 왼주, 오엉 왼주, 일단 팔로스루 구간까지만 해주시는 겁니다. 그러면서 왼주 해주면서 피니쉬. 그냥 팔 먼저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이렇게 움직여주세요. 이렇게 몸 앞에 이렇게만 치면 얼마나 좋겠어요. 이거 뭐 얼리 익스텐션도 안 나오고 그냥 허리 앵글 유지해주면서 공 칠 수 있잖아요. 하지만 어떻게 뭐가 안 될까요? 힘을 못 쓰죠. 하체, 모든 힘은 다 하체에서 나오는 거예요. 하체에서 힘을 써줘야 이 클럽 헤드의 스피드를 더 낼 수 있어요. 너무 부자연스럽게 강박관념을 가지시면 좀 딱딱한 동작이 나오게 돼요. 그 중에 몇 가지 유형이 있는데, 바로 오엉 할 때 이 왼쪽 무릎이 이렇게 앞으로 나오는 거는 지극히 정상적인 거예요. 물론 간혹 유연성이 굉장히 뛰어나신 분들은 오엉을 하더라도 많이 안 나오신 분들이 있습니다. 하지만 저도 이렇게 백스윙을 할 때 오엉 하면은 물론 이 오른발 축이 잡혀 있지만 왼 무릎이 이렇게 앞으로 나오게 돼요. 아까 벽이 있었다면 왼쪽 엉덩이 떨어졌었죠. 이 동작 굉장히 자연스러운 동작이니까 너무 피하지 마세요. 아, 무릎도 나오면 안 될 것 같고 뭔가 앵글이 조심해야 될 것 같아 라고 하시면서 이렇게 딱딱하게 하체 고정하신 분도 있는데 이 동작은 절대 좋은 동작이 아닙니다. 그게 아니라 오엉 해주면서 왼쪽 엉덩이 살짝 나오고 왼쪽 무릎도 이렇게 앞으로 나오셔도 괜찮아요. 자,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왼주 하실 때 왼쪽 주머니 굉장히 잘하셨거든요. 근데 한 가지 흠이 하나 있다면 이 오른쪽 무릎 보이세요? 이 오른쪽 무릎이 앞으로 가득 튀어나가 있죠. 이렇게 <laughs> 스윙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습니다. 왼주 하면서 오른쪽 무릎이 이렇게 앞으로 튀어나가시면서, 참 샷을 잠깐 보여드릴게요. 왼주 하면서 이렇게 허리 정말 아프네요. 이 오른쪽 무릎은 사실 왼쪽 힙턴이 나오면 자연스럽게 따라가 주는 게 맞는 거예요. 백스윙 때도 어떻게 됐죠? 앞으로 나오죠, 왼쪽 무릎이. 다시 그리고 다운스윙 할 때도 나갔다가 이제 회전을 끝까지 해주면 이게 왼쪽 허벅지에 붙게 돼요. 오른쪽 무릎 왼쪽 허벅지에 따라가주면서 붙는다. 이거 제가 지난 영상에 또 한 번 강조한 적 있었죠. 항상 왼쪽 무릎은 도망가고 오른쪽 무릎은 따라간다. 왼주 할 때, 왼쪽 주머니 달 때 항상 오른쪽 무릎은 왼쪽 허벅지 쪽 방향으로 해주셔야 피니쉬가 이렇게 이쁘게 나올 수 있어요. 앞으로 튀어나가면 피니쉬 잘 안 이쁘게 나옵니다. 이거 조심해 주세요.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. 다음에도 좋은 영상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규프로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